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아산시에 위치한 이순신 종합운동장입니다. 바로 이천십육 년 전국체전의 주 경기장인데요. 오늘 이곳에서 안희정 충남도지사의 아산시 현장대화 방문이 시작됩니다. 안 지사가 삼 일 아산시 현장대화 방문의 첫 방문지로 이순신 종합운동장을 찾았는데요. 체전 준비 현황을 듣고 아산시청 소속 체육팀을 격려한 뒤 체육관계자들에게 전국체전의 성공적 개최를 위한 지역 체육인의 참여와 협조를 부탁했습니다. 이어서 온양온천시장을 방문해 시장 상인들과 간담회를 가졌는데요. 이 자리에서 안 지사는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및 경영혁신 사업에 매년 이백억 원을 지원하고 상인대학 운영 등 상인들의 경쟁력 향상을 위해 지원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다음으로 태풍 피해 과수농가를 방문해 피해 농민을 위로했는데요. 피해 복구를 위해 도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고 있으니 용기를 잃지 말자고 말했습니다. 안 지사는 이곳 농가에서 떨어진 과일을 수거한 뒤 아산시 급식지원센터로 이동해 학교급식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했는데요. 진심 어린 현장대화 방문에 더 많은 도민들이 내일을 꿈꾸고 있습니다. 씨엔아이 뉴스 박세희입니다.